아침에 서리가 살짝 왔네. 어휴. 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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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저지 몇 개로, 새끼 몇 마리로. 머구치 장에 갖다 못 팔고 다시 가져온 거.
해야 되는데요. 그런데 우리 주변에는 난임, 임신과 출산, 양육으로 인해 심리적 고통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경상북도
트랙터가 밭을 매는구나. 낮 기온이 삼십 도 넘었다가 다시 십팔 도. 어우 추워라 씨. 오늘은 오 도, 사 도인가 오 도인가 서리가 안 내렸네.
아홉 시 뉴스입니다. 이번 전국위는 코로나십구 상황을
어머 뭐야, 두더지를 잡아놨네. 날씨가 왜 이래. 아우 추워라. 어우 추워 추워. 꽁이다 꽁. 고네가 꽁 잡으러 가네. 엄마 못 잡아. 모춘이 가지라고 모종을 심어놨더만 전부 고추 하나 다 뽑아놨네. 걔가 까불다가 떨어졌네. 참. 야 뭐하냐, 빨리 물고 들어가야지. 이것들 똥수발 그만할 때 안 됐나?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.
우렁이를 세 마리나 까놨네. 보자 보자. 삼순이 한 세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 들었겠는데, 야, 씨, 삐쩍 말라가지고, 응? 보자. 어우, 이제 순놈 티가 나네, 이제. 심어놓은 거 다 파졌긴 하네, 씨. 개집 옆에 흙 쓸려간다고 심어놓은 걸 다 뽑아버렸네. 아이고, 뭔 심보야, 이건 도대체.